떠나니라. 야곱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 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아멘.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을 보내다. 이스라엘이 요셉을 보내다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삼십칠 장 계속 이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야곱의 아들들 중에서 요셉이라는 아들을 다른 형들, 다른 아들들과 구별하여서 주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왜 이렇게 요셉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목하고 있는가? 바로 이 요셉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아들의 모양, 아들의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요셉은 하나님의 아들을 상징하는 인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다른 형제들은 사람의 아들들을 상징하는 인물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로 상징되는 요셉이 사람의 아들들로 상징되는 다른 형제들에게 보내는 장면, 자, 보내심을 받는 장면, 이것이 오늘 본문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단어, 가장 먼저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게 바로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뤘다. 자, 요거를 우리가 주목해서 살펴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바로 앞구절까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은 야곱으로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이 얍복강에서 씨름하여서 새롭게 얻은 이름이었죠. 그 이름을 받았어도 성경은 계속해서 그들을, 그를 가리켜서 야곱이라고 이야기하고, 특별히 아들들을 가리킬 때 야곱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본문에서는 야곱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야곱이라고 하는 한 특정한 아버지가 요셉이라고 하는 한 특정한 아들에게 전하는 말씀, 그 자체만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난 어떤 영적 상태에 있는 자가 자, 그의 아들을 불러서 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내용, 자, 이것들로 우리가 확장시켜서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의 모습을 이 요셉, 이스라엘이 아들의 요셉, 요셉이라고 하는 아들을 보내시는 장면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요셉이 예수님의 모형이기도 하죠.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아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한 것은 형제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이미 창세기로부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아들을 보내셔서 다른 형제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나타내고 있음을 이 요셉을 통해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요셉은 한마디로 보내심을 받은 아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아들을 보내셔서 다른 아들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 그러므로 요셉은 단순히 야곱의 아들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아들, 그 아버지의 형상을 닮은 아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닮은 아들의 모습을 나타내는 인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보내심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 보내심을 받은 자의 역할과 모습이 어떠한지 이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즉 성경에서 말하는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는 어떤 모양으로 살아가느냐, 우리가 이제 그동안 살펴봤는데 아버지에게 말하는 자, 구별된 자, 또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는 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 그 아버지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자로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그런 모양으로 지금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거지요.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그의 뜻 가운데 그 부르심을 받아서 그 사역에 감당하도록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사람의 생각과 뜻을 쫓아 욕망을 쫓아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아가시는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형제와 양떼를 살펴서 아버지에게 말하는 것, 이것이 요셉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습니다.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사 절 이스라엘이 그에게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자, 요셉이 해야 되는 것, 형들이 잘 있는지 양떼가 잘 있는지를 살펴서 자, 그것을 가지고 아버지한테 다시 보고하는 일. 자, 이것이 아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었습니다. 형제들이 잘 있는지 아닌지, 양떼들이 잘 있는지 아닌지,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까요? 보통 이제 여기서 잘 있다라고 이제 번역된 단어 원문을 보시면 샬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강, 평안, 우리가 보통 그렇게 해석을 하지요. 그러면 평안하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안전하게 있다는 것인가? 아무런 어떤 외부의 위협이나 질병이나 칼이나 기근이나 전염병으로부터 위협을 당하지 아니하고 어, 아무 일도 나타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 안전하게 있는 것, 그것을 평안이라고 말하는 것인가? 화평이라고 말하는 것인가? 자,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그렇게 평안이나 화평의 내용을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평안, 화평, 잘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행하고 있는가를 살피는 것, 이게 이제 잘 있다, 평안하다, 화평하다의 본질적인 내용이 되게 되는 것이죠. 지금 형들에게, 그 형제들에게 맡겨진 일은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치는 일이었습니다.
자, 세겜으로 가서 아버지 양떼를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떼를 이끌고 세겜으로 간다기보다 세겜에 양떼가 있었기 때문에 형들을 보내서 세겜에서 양떼를 치게 했는데, 아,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형들이 세겜에 있지 아니하였죠. 도단으로 그들은 이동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양떼를 치다가 어떤 일이 있어서 도단으로 이동을 했는지, 아니면 양떼에게 풀을 먹이던지 물을 마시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런 것을 찾지 못해서 도단으로 갔는지, 그 깊이, 깊이 있는 내용들은 더 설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원래적인 의도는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주신 이 뜻은 무엇이냐면 세겜에서 양떼를 치는 일을 감당하게 해주신 것이었죠. 그러면 아들들이 해야 되는 것은 세겜에 가서 양떼를 돌보고 치고 있는 일이 이, 아, 다른 아들들이 감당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된 일인지 세겜에 있지 아니하고 도단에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어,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따르는 아들을 요셉이라고 이야기하고 자기 임의대로 자기의 뜻을 통해서 자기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다른 아들들, 이렇게 지금 구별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결국 아버지의 뜻을 따르는 아들의 모양이 어떠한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되겠죠. 십육 절과 십칠 절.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자, 요셉은 세겜으로 갔더니 세겜에 형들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어떤 일이 이제 맡겨지면 가서 보니까 어, 그 원래대로 뜻한 바대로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어, 보통의 아이들은 심부름을 시키면 가서 뭘 좀 사와라. 뭐가 없어요. 어, 어디에 가서 뭘 사와라. 어, 그러면 슈퍼에 갔더니 찾는 게 없어요. 그럼 다시 돌아옵니다. 거기 갔더니 자, 아빠가 말하는 그게 없던데 돌아와 버려요. 이제 이렇게가 보통은 이제 일상적인 것이죠. 그런데 여기 있는 아들 요셉은 자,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행하기 위해서 그것을 끝까지 찾고 구하는 인물로 지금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죠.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형들의 위치를 알려주어서 결국에 그 형들을 만나게 되더라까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갈 길을 찾지 못했을 때에 가봤더니 어떤 일도 없더라. 그냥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행하기 위해서 그, 그 현장에서 찾고 구하는 자의 모습으로 이 아들의 뜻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보내심을 받은 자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가, 이제 그 사역들이 어떠한지를 살펴볼 수 있는 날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아들들은 아버지의 뜻대로 그 자리를 지키지 아니하고 임의대로 다른 지경으로 이제 나아갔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의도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본문 내용을 살펴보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를 아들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렇지 않은 자들을 다른 형제들로 이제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말씀하신 그 뜻대로 그 자리에서 그 사명들을 끝까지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들의 모습이 될 것이고, 또 그것 가운데 아버지의 뜻을 찾기 위해서 나아갔으나 그 아버지가 말한 어떤 것들이 나타나지 아니했을 때 그냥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것을 찾고 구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이 본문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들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와 교회가 어떤 모양으로 섬기고 감당해야 되는지 거기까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가장 먼저는 말씀하신 곳에 나아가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교회로 보내심을 받습니다. 이제 교회가 어떤 분들은 하나의 교회를 만나실 때도 있고 또, 또 저와 같은 사역자들은 여러 교회를 이제 거치게 되고요. 이제 궁극적으로는 제가 이제 옥토교회로 도착을 했습니다만 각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뜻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경험 가운데서도 첫 번째 사역했던 신현교회, 저는 이제 거기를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라는 의미로 이제 해석해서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고, 중간에 만났던 제가 여기 있기 전에 지난 교회는 이제 성은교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경험하는 교회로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섬기고 있는 옥토교회는 이곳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옥토, 하나님의 좋은 땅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으로 이해해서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때까지 그것을 찾고 구하는 일, 그렇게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몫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늘 궁금해하는 것이 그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내 뜻인가? 예를 들어서 이제 가을이 되면 이제 사역 하시는 분들도 보통 이제 시월, 구월, 시월이 되면 이제 전도사 때 이제 제 얘기, 뭐 부교역자 얘기, 그러면 이제 사역지들을 옮기는 일들을 이제 감당하게 됩니다. 여름 사역 끝나게 되면 각 교회들마다 여러 가지 이제 내년도 행사를 준비하고 나아가기 때문에 사역지를 찾아서 또는 자기 어떤 목적에 따라서 옮기거나 뭐, 뭐 사회를 따지면 직장을 옮기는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고민하는 것이 어떤 사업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뭐 교회를 선택하든지 어떤 사역을 감당할 때 이것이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가, 어떻게 분별하는가, 이 문제를 항상 우리가 늘 고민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럴 때에 이 본문이 아주 좋은 힌트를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사인이 있기 전까지는 항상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곳에서 아버지의 뜻을 찾고 구하는 일을 우리가 늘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아들 된 자들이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요셉은 세겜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세겜에서 나아가서 형들을 보고 돌아와야 되는데 세겜이 갔더니 형들이 없었어요. 그럼 그냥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하시는 그 원했던 형들을 찾을 때까지 계속 찾고 구하는 그 모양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랬더니 어떤 낯선 사람이 나타나서 그 길을 알려줍니다. 자, 이처럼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것이 어떠한지를 이렇게 이제 보여주는 것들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경험적으로 이제 그런 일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른 이제 뭐 동료, 동료들이나 또는 후배 전도사님들이 어떤 사역지를 구하거나 찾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 반드시 말씀하는 건 사인이 있어야 된다. 즉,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어야 된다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처럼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사인이 나타날 때까지 힘들어도 기다리고 참고 구하는 것. 그래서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실 때까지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한 것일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사인이 없으면 어떡하느냐. 계속 그 일을 감당을 해야 되겠죠. 성실하게 감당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나아가서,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뜻대로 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뭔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임의대로 우리는 판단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성실이라고 하는 열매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어떤 곳에 보내시는 것은 항상 성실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그 성실의 모습을 통해서 인내라고 하는 열매를 얻게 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라는 거지요. 한 가지 일을 성실하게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는 일, 매우 어려운 일인데, 자, 우리가 이제 세상의 창조 원리를 바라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게 한 치도 오차가 없이 똑같이 계속 반복하면서 돌아가지 않습니까? 일상도 되게 비슷해요. 꾸준하게 이렇게 반복돼서 돌아갑니다. 사람이 한 번은 할 수 있으나 두 번 하기는 어렵고 세 번 하는 건 매우 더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일상의 것들을 통해서 반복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매우 단순하고 무료해 보이는데 성실, 인내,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그 성실의 모습을 가르쳐 주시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또 하나의 목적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때까지 이를 감당하며 나아간다라는 거지요. 그러면 어떤 목적이 이루어지게 되면 분명한 저는 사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옆에 사람이든 주위 사람이든 메신저든 주변의 가족들이든 내가 어떤 의도를 이야기했을 때 기도 제목을 내놓거나 이야기를 나누게 됐을 때 반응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면 나 혼자만이 그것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동일하게 같은 것들을 깨닫고 있다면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뜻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아버지의 뜻을 찾는 연습들을, 훈련을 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 사람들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일상들을 살아갈 때에 가장 쉬운 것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게 가장 쉽죠. 그런데 이제 그렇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걸 매우 어렵게 됩니다. 정작 우리가 해야 되는 연습은 내가 얼만큼 이 세상에서 내 뜻대로 어떤 사역들을 잘 감당했는가에 대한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얼만큼 말씀에 순종했는가, 말씀을 들으려고 했는가, 말씀을 듣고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참고 인내했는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가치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것을 이 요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옥토교회로 보내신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곳 가운데 다른 형제, 그러니까 아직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아버지의 뜻을 전하는 것, 그래서 그들이 아버지의 뜻 가운데 있는가를 살펴서 함께 이렇게 그들을 함께 품는 일들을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이제 결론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의 모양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게 되지요. 이렇게 이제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이것 가운데 보내주시고, 또 동일하게 이 땅, 이 시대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하면 믿음으로, 말씀으로 아버지의 뜻을 성실하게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이룰 때까지, 그래서 마침내 어, 말씀하신 그것이 찾아지지 않, 않는다 할지라도 옥토교회를 가면 그 옥토처럼 좋은 땅을, 좋은 열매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눈에 띄는 것이 많지 않았어요. 그럼 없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 자리 현장 가운데 찾고 구할 때에 아버지께서 또 다른 일들을 펼쳐주심으로 그 다음 나아갈 길을 알려주신다라는 거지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믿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당장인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말씀을 붙잡고 그렇게 기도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